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아웃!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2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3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8리 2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견제. 세이프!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심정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44개의 홈런 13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견제입니다. 세이프! 초구 갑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세이프!
3루에서 세이프. 득점권 상황에서 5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4리 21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견제입니다.
세이프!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김재윤 선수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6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14개의 홈런 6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유격수 송구가 빠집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홈을 밟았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6개의 홈런 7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2, 3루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2루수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등번호 82번 선수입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14개의 홈런 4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정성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2개의 홈런 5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스윙 삼진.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3번 타자 신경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4리 5개의 홈런 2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153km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스코어는 2대0 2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종범이 이동합니다. 이종범이 잡았습니다. 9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3개의 홈런 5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심정수가 잡겠다는 시도. 심정수가 잡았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아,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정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리 22개의 홈런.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타석에는 이종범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6개의 홈런 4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20개의 홈런 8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대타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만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투아웃. 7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리 6개의 홈런 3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149km 빠른 공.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높은 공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원아웃 1루. 초구 갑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아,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심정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 2루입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유격수죠. 유격수! 1루 송구. 3아웃.
아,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스코어는 2대0, 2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심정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5리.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오승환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박한이가 잡았습니다. 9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5리 23개의 홈런 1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멈췄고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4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